그래서 사실 좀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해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면, 네, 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배우 생활의 배우 김태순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언어 공부하는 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. 이게 사실 뭐 말이 언어 공부지, 저는 이제 배우로 자리를 잡기 위해서 많이 만들어 놓는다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제 코로나도 서울권이 많이 심각해져서 이제 4단계로 들어가게 됐는데, 이럴 때 정말 하기 좋은 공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저도 이제 간간히 연습하고 공부하고 있는 그런 쪽이기도 하고, 사실 이제 뭐 주조연들의 캐릭터보다 조단역들의 캐릭터가 더 다양하고 뭔가 좀 개성도 강하고 제가 느꼈을 땐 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서 보통은 대개는 이제 표준어로 대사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, 뭐 드라마도 마찬가지겠지만 영화 같은 경우에는 정말 빈번하게 사투리라던가 외국어 이런 것들이 되게 간간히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외국어보다는 사투리가 좀 더 많이 쓰이고, 이제 전라도 사투리보다는 경상도 사투리가 더 많이 쓰이고, 그런 빈번도의 차이는 있지만 나한테 어울리는 사투리도 있을 것이고 내가 좀 더 하기 편한 사투리도 있을 것이고, 좀 그런 거를 다양하게 생각해 보셔서 이제 코로나 4단계가 된 이 시점에 2주 동안 한번 좋은 습관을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해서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. 사실 어떤 거를 공부하고 연습하는 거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떻게 하느냐의 뭐 그런 방법적인 게 될 수도 있겠지만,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꾸준히 할 수 있는 습관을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방법이야 이제 뭐 해보면서 찾아가면 되는 건데, 이 습관을 처음에 들이는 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지금 코로나가 이제 4단계로 접어든 시점에서 이 한 2주 동안만이라도 좋은 습관을 만들어서 내가 뭐 서울 사람이라면 사투리 독백 하나 정도 만들어 놓고, 아니면 영어 독백을 만들어 놓는다던가 영어로 자기소개를 해본다던가 그런 뭔가 레퍼토리를 만들어 놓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사실 어떤 방법 같은 것도 알려드리면 좋긴 한데, 사실 저도 뭐 완벽한 게 아니라서 제가 뭐라고 이제 그런 방법을 말씀드려도 될까 좀 그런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기도 하고, 그래서 사실 좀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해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면, 언어라는 거는 학습하고 뭔가 머리로 한다기보다는 많이 듣고 많이 내뱉고 그들의 문화와 뭔가 생활 같은 거를 좀 깨닫게 됐을 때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사투리 같은 경우도 뭐 영화에 많이 나오는 경상도 사투리도 사실 뭐 경북, 경남 다르고, 북한말 같은 경우도 함경도 다르고 평안도 다르고, 이렇게 사실 언어라는 게 정말 파고들다 보면은 정말 끝이 없고 너무 어려운 분야긴 한데, 이런 건 다 둘째 치고 뭔가 그 지방 사람들, 그 나라 사람들의 정서나 생활하고 있는 거를 많이 이제 보고 듣다 보면은, 요즘 또 유튜브에 그런 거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. 뭐 다큐 같은 것도 있을 거고, 그래서 그런 뉘앙스들을 많이 듣고 뱉다 보면은 뭐 억양, 발음 이런 것보다 느낌을 살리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배우로서. 뭐 외국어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고, 아무튼 그런 식으로 이제 연습을 하시다 보면 오디션을 보러 갔을 때도 자기만의 뭔가 그런 무기를 하나 보여줄 수도 있는 거고, 이런 시국에 좀 힘 빠지지 않게 열심히 연습하시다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좋은 습관을 만드는 거. 2주 동안만이라도 하루에 뭐 너무 지치지 않게 뭐 10분도 좋고 5분도 좋으니까 매일매일 매일매일 연습해보고 공부해보고, 그리고 사투리나 외국어 같은 거 이제 독백을 연습한다고 쳤을 때 억양이나 발음보다는 좀 느낌을 살린다는 생각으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것도 꾸준히 연습해서 좀 완성도를 높여놓으면 저는 좋은 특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슬기로운 배우 생활의 배우 김태순이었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